안녕하세요. 평택 보임안경원입니다. 오늘은 가메만넨 114번 총 4컬러가 입고되어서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. 지금 저희 금성쌤이 쓰고 있는 거는 가메만넨 114번 46 사이즈고요. 유광 골드 컬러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로는 유광 그레이 컬러 쭉쭉 한번 써볼게요. 그리고 세 번째로는 제일 베스트 컬러죠. antique gold 컬러. Antique brown, antique gold 이렇게 외치는데 이게 굉장히 컬러감이 실제로 보면 되게 예뻐요. 동양인한테 잘 맞고. 그리고 세 번째로 TSH라는 컬러인데 유광 실버 컬러라고 말하기도 합니다. 지금 사이즈는 총 두 사이즈로 들어왔어요. 46이랑 48 사이즈가 들어왔는데 한번 사이즈 비교해 볼게요. 지금 쓰고 계신 게 46 사이즈고요. 지금 요게 48 사이즈입니다. 한 2mm 차이인데도 느낌이 확 틀리죠. 그리고 가메만넨 114번 모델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프레임이 끝으로 갈수록 되게 두꺼워져요. 가메만넨 113번, 114번의 특징이고, 풀티타니움 안경이다 보니까는 굉장히 좀 이게 깔끔하고 임팩트가 강한 그런 컬러감이 있습니다. 그리고 가메만넨 113번, 114번 요런 라인들은 보시면은 지금 안경이 코받침도 아래에서 위로 올라간 역코고요. 이렇게 다리 부분이 되게 좀 심플해요. 되게 빈티지하고 그리고 착용감이 굉장히 좋고요. 저희처럼 눈이 나쁘거나 고도 근시, 고도 난시인 고객님들이 좀 컴팩트하게 쓰기 좋은 그런 안경입니다. 약간 사회 초년생, 그리고 좀 내가 이제 빈티지 아이웨어, 좀 편한 안경, 좀 오래 쓸 수 있는 안경을 좀 원한다, 내가 좀 편한 안경을 쓰고 싶다, 그런 분들한테 굉장히 강추하는 모델이고요. 연락 주시면 저희가 잘 상담해드리고 판매까지 이루어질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. 편하게 연락 주세요. 감사합니다.